꼬나, 못 가요. 우, 꼬니, 우후, 우후.
어, 뭐, 뭐, 어, 꼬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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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이것은 말이야, 태우고 가는 자동차야.
빠빠, 꼬니 좋겠네. 탈 거야?
응? 꼬니를 태워서 이렇게 앞으로 하려고 했더니 뒤로 해야 되나?
꼬니 이거 타고 갈 거야?
타!
어.
자!
빨리 타. 어, 우리 꼬니 진짜.
자! 타!
꼬니 타.
타!
귀여워.
자! 짜! 꼬니 타라!
창문도 열 수 있고.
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이렇게 해야 예쁘나?
네, 그거는 차차 연구를 하고.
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면 창문이 이렇게 있어. 창문이.
아이고, 또 저, 죽는다 이거 어떻게 어떻게.
어. 꼬니 좋아. 아이고, 좋아 죽는다.
어우, 지 물건 하나 생기면 좋아가지고.
좋지?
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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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
자, 뭐 깨물면 이카노 이, 이, 이 진짜 이게, 어?
어. <laughs>
이,
꺼나. 어, 저.
가시나 이게 <laughs> 진짜. 야, 아우 진짜. 꼬나, 이건 좀 비싸단 말이야, 꼬나.
어, 지.
아, 요, 요, 줄 묶을 수 있네.
아, 그러네.
음.
어?
꼬나. 아, 진짜.
보자, 목줄 묶을 수 있는 거. 아, 꼬나 요거 목줄 수, 묶을 수 있는 게. <laughs>
못 산다.
아!
어. 아.
오, 오, 꼬니 꼬니 고맙습니다 하는 거야, 아빠한테.
에, 아빠한테 고맙습니다 하는 거야. 아이고, 이거 참 눈, 눈치가 얼마나 빠른지. 꼬나, 아유, 좋아. 아빠, 내, 내 거 사줘서 고마워요 하는 거야.
귀여워.
응? 타볼래? <laughs> 타면 또 <laughs> 짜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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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.
쪽쪽쪽쪽.
자, 꼬나, 일로 가봐. 일로 가봐. <laughs> 깨물지 말고. 자, 자.
꼬니 없다.
<laughs> 속았지? <laughs> 자, 꼬나, 됐어. 아빠가 요 위에 열어줄게.
까꿍.
<laughs> 아, 요거 또 얘, 얘 하는 거고 이거.
아유, 진짜. 꼬나. 아!
아유, 진짜 못 산다. 이래 갈까? 아빠 야, 뛰, 뛰 내리면 절대 나겠다. 이 그래가 줄 목줄 있구만.
어, 목줄이 있구만.
어.
음.
가을여행 출발.
꼬나, 완전 귀여워.
동생들한테 안녕해. 안녕. 집 좀 보고 있어.
<laughs>
<laughs> 꼬나, 아빠랑 뽀뽀하면서 갈 수 있겠네, 이래. 어? 생각보다 가벼워.
가벼워?
어.
다행이다. 나는 아빠가 무거울까 봐.
꼬니, 카카, 뽀뽀. 뽀뽀. 꼬니 뽀뽀. <laughs>